아니 근데 핸드폰 말고 좀 괜찮은 카메라 없어요? <laughs> 저희 꼭 핸드폰 이렇게 찍으면 너무 이렇게 처량하게 시작해야 돼요?
원래 촬영이에요, 원래.
원래 처음에는 없이 시작하는 거예요.
이게 없어봐야 또 이제
kbs 따뜻함을 알지.
절대 안 나가. K 김쪽이 하지마 대망의 첫 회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오늘 저희 선배님 중에 한 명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뭐를 하지 말라고 하는지 여쭤보겠습니다.
어떤 선배님한테 전화해 주실 거예요?
아, 그 사당귀 같이 찍었던 엄지인 선배님께 전화해가지고.
여보세요?
<laughs> 네, 아 선배님, 저 이제 구 년째 다니면서 저한테 불만이셨던 점이 있나요?
어.
<laughs> 네.
구 년 동안? 한동안 네가 은둔형이어서 쟤 너무 은둔형인데 그것도 마음에 안 들었고 아나운서가 그러면 안 되지.
네. 불법인가요?
불법은 아닌데 <laughs> 사회생활을 하면 좋겠다 싶었는데 요새는 많이 좋아졌고,
네. 네. 그래도 많이, 네, 사람 되지 않았나요?
음, 많이 사람 됐고
네. 또 있나요, 혹시?
연애를 좀 했으면 좋겠다.
아.
외모도 좀 더 멋지게. <laughs> 너무 장돌뱅이처럼 장돌뱅이 생활인 건 알지만 너무 그러고 다니는 그 모습이 좀 되게 안타깝다.
네. 아.
그리고 또 하나는 맨날 지적하는 거 있잖아, 내가.
아.
반바지에 슬리퍼.
아. 전 패션인데?
아니었는데?
아, 네.
아니라 고쳐야 합니다.
잘못됐군요.
네.
알겠습니다. 어, 말씀해 주신 거를 최대한 안 지켜볼게요, 한번.
어, 어. 어, 어. 야!
<laughs> 그러려고 전화드렸어요.
진짜? 야! <laughs> 진짜 죽을래?
아, 네. 뭐 빨리 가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합니다.
너 진짜 회사 들어와야겠다, 사무실.
근데 은둔형은, 아, 그러니까 이제 활기차지 않은 거 잘못인가요? 불법인가요? 그럼 신고하세요, 여러분. 저는 예의 없게 하진 않았어요. 다 인사 이렇게 꼬박꼬박 하고, 다만 안녕하세요 안 하고 안녕하세요 이렇게 했을 뿐이지 이게 잘못은 아니잖아요. 꼬박꼬박 시키는 거 다 하고 새벽에 나오라면 나오고 또 얼마나 열심히 하는 이런 거라도 내 맘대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맨날 지적하는 거 있잖아, 내가.
아,
반바지에 슬리퍼. 어?
아.
또 하더라고.
바, 바지를 준비해 오셨어요?
제가 그렇게 하시, 말씀하실 줄 알고 반바지 얘기 무조건 할 줄 알았어. 그래서 그리고 슬리퍼도 말씀하셨잖아요. 이것도 제가 갖고 왔습니다. 분명히 이 반바지 슬리퍼 얘기를 할 줄 알았어.
항상 이렇게 원래 반바지 입고 다니세요?
아니, 안에는 안 입죠. 안에는 팬티 입죠. 아, 근데 그럴 때 있다. 그 중계 같은 거 할 때 좀 귀찮거나 이러면 추리닝 위에 입고 그렇게 간 적은, 그 인스타에 사진 있을 텐데.
지금 오늘 몇 도야? 어우, 추워. 아, 다리가 가운데만 추워. <laughs> 아우 씨. 어, 어, 좀 낫다. 출근해봐야겠다. 이제 출근하시죠.
응.
출근 그런 루틴이 있어요?
아침에 커피를 사가긴 하거든요. 아, 돈 아까워. 아, 내 돈.
아니, 사주신다면서요, 먼저.
샀잖아요. 하지만 불평불만은 제 맘대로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내가 내 돈 아깝다는데.
신기하다.
잘못인가요? 불법인가요? 그럼 신고하세요, 여러분.
근데 멀리서 보니까 다리가 진짜 예쁘신 것 같아요.
그래서 더 자신 있게 입고 다녔어요. <laughs> 그거 있다, 잠깐만. 나 고등학교 때
<laughs> 은근슬쩍 양말을 내려본다?
오, 진짜 예뻐.
오!
고등학교 때 이거 막 축구하잖아요? 다리 예쁘다고 인기 많았어.
오.
아,
한 방울도 남기지 마세요.
아까우니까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피 같은 시간.
근데 다리만 보면 여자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제가 뭐 말을 좀 안 듣고 제 멋대로 할 수는 있지만 남한테 피해 끼치는 건 진짜 싫어하거든요. 그래서 지하철에 들어가서 찍으면 좀 손님들에게 폐가 될 수 있으니까 여기까지 찍고 이제 내려서 뭐 얘기를 하든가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라고 하고 사실 화장실 가려고. 화장실은 못 따라올 거 아니에요? 그만 찍었어요. 화장실 갈 거예요. 그만해요, 그만. 지하철 나오는 것도 찍으려 했는데 갑자기 예보에도 없던 비가 내려가지고 아무튼 출근하기 전에 배고파서 밥 먹으러 왔어요.
원래 지하철 타고 출근하세요, 평소에도?
대부분 그러고.
그럼 지하철 타고 다니면 뭐 알아보는 사람은 없어요?
지하철이요? 있겠어요? 네.
그래도 방송 구 년 차인데.
아, 그 지하철에서 전 여자친구를 만난 적이 한 번 있는데, 아 근데 나쁘게 그 헤어지고 이런 거 아니라서
오.
네, 가볍게 담소를 나누고 다행히. 근데 왜냐면 제가 딱 한 개만 가고 내리는 거였거든요. 그래서 오히려 편하게 담소 길게 가면은 안 그랬을 것 같은데 심지어 지하철 안도 아니에요.
어색해.
기다리는 거기서 마주쳐가지고
아.
사실 좀 더 가서 갈아타도 되는데 막상 대화를 시작하니까 할 말이 없더라고요. 낯을 가려가지고. 그랬던 거 말고는 지하철에서. 근데 우리 여기 오는데 어떤 어머니가 저 아나운서 아니야 이랬어.
응. 알아보시던데?
근데 그렇다고 이제 지나가셨는데 예 맞아요 하는 것도 진짜 이상. 저는 낯을 많이 가려서.
우리가 뒤에서 들었는데 여섯 시 내 고향에 나오는 저출사 이렇게 하시더라고요.
근데 그거 하니까 진짜 어른들이 많이 알아보셔가지고 되게 좀 감사하고 신기하긴 한 것 같아요. 뭐 마음에 드는데? 나 이 사진 인스타에 올려야지.
다 속았다, 저.
썸네일 각이야.
그래도 되게 잘 챙겨주시는 선배님이어서 가장 먼저 전화를 해볼 수 있었습니다. 왜냐면 저는 낯을 가려서 친한 선배님도 많이 없기 때문에 뭐가 문제냐라고 물어보는 것도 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. 친하니까 보낼 수 있다. 이, 이.
몇 기수 차이죠?
몰라요. 에? 아니 그거 막 외우라고 신입 때. 난 근데 그걸 왜 외워야 되는지 이해가 안 됐어. 나보다 선배님인 것만 알면 되지 않나? 어떻게 다 기억을 하지? 그래서 안 외웠어요 끝까지. 그래서 몇 개인지 몰라요.
욕심 있다. 욕심 있어.
제가 예의가 없는 사람은 아니라니까요. 그리고 그 아마 학교 선배일걸요, 대학교? 내가 그거 그 최근에 알았잖아. 잘못인가요? 불법인가요? 그럼 신고하세요, 여러분. 근데 이랬는데 찾아보니까 막 우리 학교 아닌 거 아니야? 잠깐만. <laughs> 찾아봐야겠어. 제가 막 화질거리를 해가지고 기분이 안 좋으실까 걱정이 되네요. 저기 저기 우리 사무실인데 삼 층 어딘가. 아, 여, 아, 여기, 여기겠다, 여기.
선수.
빨리 출근을 해보겠습니다. 바지 입고 가야 되나? 아니 어쨌든 혼나면 안 되잖아요? 이런 거라도 내 맘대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반바지 얘기 무조건 할 줄 알았어. 신발은 회사 안에서 화장실 가서 갈아 신어야 돼. 아, 이게 잘 안 올라가네. 가보겠습니다.